자, 5주차 온라인 강의 보육학개론 시작하겠습니다. 제5장 보육의 제도와 정책의 이해입니다. 자, 제목은 첫째, 영유아 보육법의 이해, 두 번째, 보육정책의 이해, 세 번째, 보육정책의 과제와 전망입니다. 첫 번째, 영유아 보육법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자, 영유아 보육법은 제정 당시의 법 1조 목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보호자가 근로 또는 질병, 기타 사정으로 인하여 보호하기 어려운 영아 및 유아를 그 심신의 보호와 건전한 교육을 통하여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육성함과 아울러서 보호자의 경제적 또는 사회적 활동을 원활하게 하여서 가정복지의 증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이 바로 영유아 보육법입니다. 즉, 어린이집이 아동의 보호를 1차적 기능을 하고 있으며 그 대상으로 보호하기 어려운 보호자의 영유아라는 그런 전제 조건을 달고 있죠. 그래서 이 법은 모든 영유아의 복지적 측면에서 제정된 것이 아니라 사회적 성격, 즉 여성의 사회적 진출에 따른 양육 기능의 약화가 이 영유아 보육법 제정의 주된 제정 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영유아 보육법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유아 보육법은 0세부터 초등학교 취학 전까지 영유아의 보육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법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특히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뿐 아니라 모든 국민이 영유아를 건전하게 보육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함으로써 영유아의 보육의 중요성을 부각하고 싶고 부각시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영유아의 보육에 관하여 중요성을 강조하고 국가가 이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국가 정책으로 추진하는 것은 미래 세대인 영유아가 건강하게 육성되어야만 국가의 장래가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는 영유아 보육법의 목적입니다. 영유아 보육법의 목적은 영유아의 심신을 보호하고 건전하게 교육하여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육성함과 아울러 보호자의 경제적이라든지 또는 사회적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함으로써 가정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그 보육을 그 부모의 근로나 질병 등 가정 양육이 그 적절하지 못할 때 일시적으로 제공되는 그 서비스로 간주하였지만 그 제정 영유아 보육법에서는 공교육과 보육 대상의 그 보편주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영유아를 건전하게 보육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함으로써 그 영유아 보육의 중요성을 부각시키고 있으며 그 국가가 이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국가 정책으로 추진함에 따라서 그 미래 세대인 영유아를 건전하게 육성시키고자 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 정책의 변화에서 그 어린이집 관련 법령 연혁인데요. 그 1991년에 영유아 보육법이 제정이 되면서 보육제도의 그 체계적인 기틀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육정책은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 증가나 또 맞벌이 부부와 그 핵가족의 증가라든지 자녀 출산율의 저하 등 가족 구조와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변화해 왔어요. 그래서 여기 변화된 그 연혁에 대해서, 법령 연혁에 대해서 시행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 내용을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21년 그 태화 기독교 사회관에서 그 저소득층 자녀 위주의 타가 사업이 시작이 되었고요. 또 아동복리법에 의해서 보건복지부 타가 관리가 시작이 되었고, 또 사회복지, 유아교육진흥법 그 제정으로 어린이집이나 그 새마을 합동유아원 및 그 농번 기타 그 타가소를 그 새마을 유아원으로 흡수를 해서 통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뭐 재정 및 장학지도는 교육인적자원부에서, 또 시설 운영 및 행정지도는 내무부에서, 보건의료는 보건사회부에서 담당을 했고요. 또 직장 타가는 87년에 그 노동부에서 남녀 고용 그 평등법에 따라서 직장 타가제를 도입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영유아 보육법 제정으로 타가에서 보육으로 발전이 되었는데요. 자, 이때는 그 어린이집의 조속한 확대, 또 아동의 건전한 보호라든지 교육 및 보육자의 경제적 그 사회적 활동 지원이라든지 그 설치 기준의 변천에 대해서 발전되어 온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 보육 업무를 여성가족부로 이관한 때가 04년 그 6월에 이루어졌는데요. 그 조직에서는 그 보건복지부 영유아 보육과에서 그 이제 1과에서 그 1국, 3과 보육정책 재정팀으로 개편이 되어서 여성가족부로 이관이 된 그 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참여정부의 육아 지원 정책 사업이 있었고요. 자, 이때는 그 1차 그 육아 지원 정책, 그 고령화 미래 사회 그 위원회에서 보육 및 그 유아교육 지원의 공공성 확대에 대한 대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간 휴직, 그 육아휴직을 포함한 내용이 있었고, 어린이집 평가중 인증제 도입이라든지 2차 육아 지원 정책이라든지, 또 이제 새싹 플랜이라 그래서 그 여성가족부에서 공보육 그 강화를 위한 그 제1차 중장기 보육 계획인 새싹 플랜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집 그 차등 보육료 이용자의 평균 소득 130% 이하까지 확대하고 또 이런 정책이 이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육 업무를 보건복지부로 이관하는 그 시기가 08년 3월에 이루어졌는데요. 이때는 그 조직이 여성가족부의 보육정책국이 보건복지부의 보육정책관으로 이관을 했던 때고요. 그 정책 방향은 보육정책의 질적 수준 향상이라든지 수요자 중심의 보육정책 전환으로 이관됐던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 아이사랑 플랜 수립 시행이 된 때인데, 09년에서부터 12년까지인데요. 그 1차 그 중장기 보육계획 새싹 플랜을 보완 수정을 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육에 대한 그 비전, 아이와 부모가 행복한 세상이라는 내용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3대 뭐 추진 전략이라 그래서 영유아 중심이라든지 국가 책임제 확대라든지 신뢰 회복 이런 추진 전략이 있었던 그런 시기이고, 또한 이제 몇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보육 서비스 제공 체계가 개선이 되었고 어린이집 확충이 되었고 보육과정 프로그램이라든지 열악한 어린이집 환경 개선의 지원이라든지 이럴 때 수립이 계획이 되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현 보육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유아 보육료, 양육수당 및 아동수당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과 지금 수요자 욕구에 대한 내용, 또 이제 이런 내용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 영유아 보육료 양육수당 지원에서는 보육료 양육수당 지원은 어린이집 이용하는 영유아에 대해서 정부 지원 단가를 소득 구분 없이 보육료 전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이집비 이용 영유아에 대해서는 부모에게 양육 부담 경감 및 선택권과 형평성 제고를 위해서 소득의 구분 없이 정계층의 양육수당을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는 수요자 욕구에 맞는 보육 서비스 제공인데요. 첫 번째 다문화 가정 영유아 보육 서비스 강화입니다. 이거는 무슨 내용이냐면 다문화 특성화 어린이집 지정 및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육교사 대상으로 다문화 관련 교육을 강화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장애아 보육 지원 확대 및 장애아 전문 통합 어린이집 지원 제정이 이루어졌는데, 이 내용은 장애아 보육 지원 대상자 확대 및 대상자 관계 증빙 서류 명확화가 되었고요. 지역별로 균형 있는 장애아 어린이집 확충이라든지 편의시설, 장비비 등을 지원했던 그런 제공을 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장애아 어린이집의 특수교사 배치 기준 강화 및 시청각 특수교사 어린이집 순회 교육을 또 지원도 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다양한 시간 요양 후 보육 서비스 제공인데요. 일시 보육 서비스가 도입이 되었고, 또 시간 연장형 보육료 이용 절차 마련이 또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저소득 유아교육 기회를 확대했어요. 그리고 만 3세에서 5세까지 놀이과정이 도입이 되었고요. 자, 이때는 만 3세에서 5세 유아에 대한 국가 책임 강화 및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표준화된 공통의 보육 교육 과정을 마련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평가 인증 개선이 이루어졌는데, 이거는 영유아 보육법 제30조의 근거에 의해서 보육 서비스 수준 향상을 위한 효과적인 질적 관리 시스템 마련 및 부모에게 어린이집 선택의 합리적인 기준을 제공을 하였습니다. 이제 그리고 평가인증 시설에 대한 현황, 전체 어린이집에서 42,528개소 중에서 평가인증을 통과한 곳은 87.5% 정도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차 평가인증의 주요 상황은 뭐냐면, 주요 사항은 평가인증 절차 개선의 배점 조정이라든지 관찰자를 좀 파견해서 조정을 하였고, 또 재참여 수수료 부과 및 참여 대상 조정이 되었고, 또 이제 보고 방식, 확인 방문, 운영 방식 변경 등 3차의 인증의 주요 변경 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연도별 평가 인증 유지 현황에 대해서 이렇게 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표에는 교재도 나와 있으니까 좀 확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다섯 번째, 어린이집 건강, 영양, 안전관리 강화입니다. 건강주치의 제도 도입이 되었고요. 어린이집 사고 예방 및 사후 보상 제도화를 위해 어린이집 안전공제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방접종 내역 확인 의무 강화 및 보건소 활용, 건강교육, 보건서비스 제공 등 영유아 건강, 영양관리 제도 개선이 되었고요. 시설 운영의 활성화라든지 지역별 부모 모니터링단 구성 등 시설 모니터링 체계 구축으로 영양관리 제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 영양, 안전관리, 응급처치 등에 대한 매뉴얼 보급 등 안전기준 정비 및 교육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그 여섯 번째 아이 행복카드. 그전에는 아이 사랑 카드였는데요. 행복카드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09년 9월부터 정부가 지원하는 보육료를 바우처 형태로 전자카드에 담아서 부모가 직접 결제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정부 지원금에 대한 수요자 체감도를 제고를 했어요. 그래서 부모에게는 직접 보육료를 결제함으로써 어린이집에 대한 그 관심이라 신뢰도를 제고를 하였고요. 또 어린이집 및 지자체에서는 그 보육료 지원 관련 행정 업무, 전산화 및 절차, 그 간소화로 행정 부담이 경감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일곱 번째 보육 관련 포털 시스템 구축입니다. 그 어린이집의 아동, 종사자 관리, 또 보조금 지급 등 보육 행정 업무 효율성 및 아이사랑 카드 수요자 결제 편의성을 제고했습니다. 그래서 그 실무자를 위한 보육 통합 정보 시스템, 부모 등을 위한 아이사랑 그 보육 포털 구축 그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사랑 보육 포털을 통해서 그 어린이집 검색이라든지 또 보육료 결제라든지 또 유아 정보 및 상담 등 정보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그 어린이집 수급 그 조절과 품질 개선 내용에서 그 첫 번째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및 공적 보육 기능을 강화했는데요. 그 농산어촌 또 산업단지 등의 어린이집이 없는 그런 취약 그 지역 중심으로 설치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애아라든지 다문화 가정, 자녀 등의 소외 계층의 우선 보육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에는 그 공공형 어린이집이 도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평가인증 결과 등이 그 우수한 그 민간 어린이집이나 또 가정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그 정부가 일정한 운영비를 지원을 하면서 그 국공립 어린이집 수준의 운영 기준을 적용하여 국공립 수준의 그 보육 서비스를 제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정부나 지역사회, 부모가 함께 참여를 해서 보육 서비스 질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동학대라든지 급식 사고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발생할 그런 경우에는 바로 그 선정을 취소하는 등 엄격한 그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모 모니터링단을 운영을 했는데, 부모 및 지역사회 보육 전문가의 어린이집 운영 참여 확대를 통한 그런 투명성 및 보육 서비스 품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부모 모니터링단을 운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1차 그 아동정책 기본 계획인데, 그 1차에서 그 아동정책 기본 성격 및 기본 계획과 이런 범위, 비전, 행복한 아동, 존중받는 아동, 이런 내용들, 또는 그 영유아 보육 교육에 대한 내실화, 인성교육을 강화했고, 건강한 삶, 또 건강검진의 내실화, 생활안전, 어린이 통학 차량, 이러한 내용들의 정책 기본 계획을 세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리죠. 보육행정인데요. 또 보육행정에 관해서는 보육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러한 그 중앙정부의 부서별 업무 내용이 교재의 114쪽에서부터 115쪽까지 아주 자세하게 그 표로 나와 있거든요. 그 행정의 내용을 좀 참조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그 보육정책의 과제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장의 내용을 좀 표시를 하고 설명을 드리죠. 자, 보육정책의 과제와 전망에서는 첫째, 보육정책의 계획 및 방향에서는 그 사회의 변화와 흐름을 이해하고 그 사회의 현상과 실태를 분석한 정확한 데이터를 기초로 해서 정책이 계획이 되고 수립되어야 할 것이고, 또한 그 보육 현장의 변화에 어떤 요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고려가 우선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표준 보육과정의 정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표준 보육과정의 정립에서는 그 3차 표준 보육과정을 기초로 보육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보육 현장은 그 꾸준한 교사들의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깊이 있고 창의적인 교육 과정을 이끌어가는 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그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교육에 대한 열의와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서 그 과열된 조기 교육으로 어린이집과 부모 간의 갈등이 어린이집의 전반적인 불만으로 나타나고 있으므로 그 표준 보육 과정이 그 어린이집에 잘 정착되어 보육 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향상을 시켜야 할 것입니다. 다음에는 그 보육 정책의 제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정부는 그 보육사업 수행에서 제기되고 있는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식하고 또 이해 해결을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국민들과 소통이 필요하죠. 또한 그 합의, 변화된 보육, 보호와 교육이죠. 이런 내용에 대한 개념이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가와 보육이 그 0세에서 12세까지 연령 범위의 활동을 대상으로 할 때 현재의 영유아 보육법의 명칭이 적절한지에 대해서도 고려를 하여야 하며, 그 보육사업 발전을 위하여 우선 순위별로 단기, 중기 또는 장기 과제의 그 선정을 마련되고 있는지, 또 보육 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높이기 위한 정책은 또 어떻게 계획이 되어 있는지, 또 수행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보육교사의 처우 및 그 근무 환경 개선과 전문성 확보입니다. 교육은 그 교사의 질을 넘을 수 없다는 것은 교사의 중요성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 높은 교육을 위하여는 우수 보육교사의 확보와 처우 개선은 당연하고 시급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육교사의 처우와 근무 여건은 정부가 정해준 최저임금 수준을 밑돌고 있고 하루 10시간을 넘는 그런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질 높은 보육 활동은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이제 보육의 질적인 면과 보육교사의 처우를 고려해서 근무 시간에 따른 보수의 각종 수당에 대한 현실화 및 복지 향상 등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보육의 질 제고를 위해서는 보육 교직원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노력이 필수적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전문성이란 개인적인 차원에 해당하는 것으로 직업에 종사하는 자들이 보여주는 태도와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일에 대한 신념이라든지 또 이제 오랜 시간 자신의 직업에 대한 헌신하는 태도라든지 또 전문가로서의 지니고 있는 지식에 의해 결정할 자유가 있다고 믿는 태도 등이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아동 학대로 인하여 교사의 전문성과 인성이 이슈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에 대한 교사 교육을 강화하고 교사를 스스로 직업 전문성에 대한 끊임없는 자각과 이를 구축하기 위한 끊임없는 자기 발전을 위한 노력이 요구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유보 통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3세에서 5세 누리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 모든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전면 누리과정이 실시가 되면서 어린이집이 영유아의 학습과 발달을 지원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관심을 두고 있으며 유치원은 시간 연장제 도입 등 보호적 기능을 강조하고 있어서 두 기관의 통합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두 기관의 통합에는 정부의 담당 부처라든지 교사 양성과 자격 기준 통합 등 여러 가지의 현실적인 제약이 따르는 것도 사실이어서 통합에 이르기까지는 많은 논의와 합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상 자세한 내용은 저 교재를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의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